프리미어리그 18라운드 아스톤빌라 전 토트넘은 유리스의 월드컵 결승전 골키퍼가 맞나 싶은 실수와 그리고 상대의 쉬운 찬스로 이어진 골로 0대2로 무기력하게 패배했습니다. 히샬리송과 클로셉스키가 빠지면서 대체할 공격수가 없는 것도 문제였지만 콘테 전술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한심한 경기력이었죠. 지난 시즌 후반까지만 해도 손케 조합의 역습 전술로 굉장한 재미를 보았지만 콘테 감독은 어째선지 이번 시즌부터 크로스 원툴 전술을 짜는 기행을 보이고 있었죠. 거기다 10경기 이상 선제골을 헌납하며 5위까지 떨어진 지금 과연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다시 챔스권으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실패의 중위권으로 갈지 이목이 집중되는 상황입니다. 영국 BBC에서는 주급 28만 8천 파운드, 한화로 약 2억 8천만 원의 주급을 받는 콘테 감독이 과연 토트넘에 적합한 사람인지 모르겠다며 비판에 나섰습니다. 그 밖에도 이번 월드컵 한국과 일본의 승리를 정확히 예측하며 화제가 되었던 영국 전문가 크리스 서튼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콘테 감독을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렇듯 영국의 저명한 전문가들이 모두가 비난하는 상황에서 콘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오늘 좋은 경기를 했고 미드필더와 윙백들은 잘해주었다. 다만 우리는 오늘 전방에서 고전했고 상대는 아주 수비를 잘했다. 상대는 바주카포를 들고 왔고 우리는 딱총을 들고 싸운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라는 전혀 이해해줄 수 없는 변명을 늘어놓아 팬들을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날 마스크까지 집어던지고 풀타임을 소화했던 손흥민은 매우 어두운 표정으로 최악의 졸전이었다는 소감을 남기며 개인적으로나 팀으로나 많이 아쉬웠다고 설명했죠. 이 같은 인터뷰는 콘테 감독의 인터뷰 내용과 정반대였기 때문에 팬들은 현재 토트넘의 분위기가 정말 심각한 것 같다는 반응입니다. 영국 전문가들의 콘테 감독을 향한 비판과 콘테 감독의 인터뷰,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소감 전문을 간략하게 정리해보았으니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BBC 전문가 가레스 크룩스는 콘테 감독이 토트넘에 적합한지 확신할 수 없다며 비판했습니다. 그는 요즘 토트넘은 필사적으로 경기를 하고 있지만 언제나 고통받고 있다며 현재 토트넘에서 뭔가 옳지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고 콘테는 그 문제를 해적임자로 보이지는 않는다고 말했죠. 그 이후로 현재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팀이라고 믿기 힘들 만큼 경기력이 형편없으며 다음 시즌 챔스 진출도 불가능해 보인다고 설명했죠. 콘테를 비판하고 나선 것은 BBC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엄청난 예측으로 주목받았던 영국 BT 스포츠의 전문가 크리스 서튼은 애스턴 빌라의 에메리 감독이 콘테의 토트넘을 상대로 잘 훈련시켜주었다며 콘테 감독의 전술을 비웃었습니다. 그리고 콘테는 이번에도 여지없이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만 언제까지 계속해서 변명만 할 수 없다고 콘테를 비판했죠. 그 밖에도 축구 전문가 로비 머스턴은 콘테 감독이 챔스권에 머물지 못하면 남 탓을 하고 팀을 떠날 것이라며 그는 그런 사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콘테의 그동안의 행보를 보면 토트넘뿐만 아니라 다른 클럽에서도 언제나 선수 탓 구단 탓을 하며 더 많은 투자를 하라는 말을 반복했었죠. 결국 이러한 문제로 보도진과 갈등을 겪으며 콘테는 앞선 클럽에서 경질되었던 것입니다. 현재 콘테 감독은 토트넘에서 똑같이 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하는데요. 콘테가 최근 인터뷰에서 변명을 늘어놓은 것들을 요약. 토트넘은 우승 경쟁권에 한참 못 미치는 팀이며 우승을 위해서는 매 시즌 엄청난 투자를 해야 하지만 구단은 콘테 본인이 원하는 만큼 지원을 해주지 않는다며 이런 식이면 토트넘은 중위권 정도가 최선일 것이라고 말하며 구단의 경영 방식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기반이 탄탄하지 않다. 토트넘은 선수 영입에 1,000만 달러를 쓴다 해도 중간 정도의 팀이다. 라는 도저히 그를 변호해주기 힘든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콘테의 말대로 토트넘이 제대로 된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애초에 리그 하위권 팀인 애스턴 빌라와 토트넘은 체급 차이부터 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 말을 들은 팬들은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물론 콘테 감독이 토트넘 경영진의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실제로 토트넘은 돈 많이 쓰기로 유명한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레비 회장 특유의 짠돌이 경영으로 흑자를 보는 클럽으로 유명하죠. 그렇지만 최근 계속해서 졸전을 펼치며 문제 해결은커녕 오히려 88년 이후 7경기 연속 2실점 이상이라는 불미스러운 클럽 레코드까지 경신하는 기염을 토한 감독이 할 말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콘테 감독은 우리는 경기력에 문제가 없었으며 특히 미드필더와 윙백들이 잘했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까지 했습니다. 이는 명백히 자신의 애제자 페리시치를 두둔하고 나선 것이며 더 나아가 자신의 전술과 선수 기용 방식에는 아무 잘못이 없다는 태도였죠. 하지만 영국 매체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토트넘 공격진의 낮은 평점을 매기며 심지어 일부 매체에서는 케인과 손흥민에게 평점 2점이라는 가혹한 평가를 하며 공격진 전체가 부진했고 토트넘 전술에 전체적인 문제가 있어 그들이 활약할 상황 자체가 나오지 않았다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이런 상황에 결국 손흥민까지 폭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는 홈경기였는데 패배했다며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였고 선수 개인으로서도 팀적으로서도 많이 아쉬웠다며 보완해야 할 문제점이 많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빨리 회복해야 한다고 말하며 다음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 경기를 위해 패배를 빨리 털어내고 잘 먹고 잘 쉬어야 한다. 팀 분위기가 분명히 좋지는 않다. 반전을 위해 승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토트넘은 페리시치 영입 후 모든 게 망가졌습니다. 지난 시즌 같은 예리한 공격력은 찾아볼 수 없으며 수비 또한 와르르 무너진 최악의 상황이죠. 이는 모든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있는 명백한 사실이며 오직 콘테 감독만이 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인터뷰에서 윙백은 잘했다며 끝까지 페리시치를 두둔하는 어처구니 없는 발언까지 했죠.
결국 이를 보다 못한 손흥민이 오늘 경기력은 분명히 졸전이었다는 단호한 평가로 콘테 감독의 전술을 부정한 것입니다. 아직 재계약하지 않은 콘테 감독은 팀을 망치고 이탈리아로 달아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토트넘 보드진의 빠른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 역시 이번 겨울 이적 시장 현명한 판단으로 토트넘을 탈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토트넘을 보면 오직 그것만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손흥민 선수가 어느 팀으로 떠나든지 잘해낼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